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거의 끝났기 때문에 어, 십구 대 대통령 테마주들의 흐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죠. 이제 오월 구일 날 어, 대선을 진행했고 당선했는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보통 이 대선 테마주들은 인맥주들 기준으로 당선 여부가 거의 확정이 될 때, 어, 사실 십구 대 대통령은 좀 압도적이었으니까 아, 하, 어, 당선이 어, 확정적으로 나올 때 이 관련된 업종들이 그 전에 크게 상승하는 게 인맥주입니다. 인맥주들이 가장 크게 상승했다가 이 확정이 되는 순간부터는 재료 완벽하게 소멸을 해버려요. 그래서 저기 보시는 이천십칠 년도 기점으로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인맥주거든요. 유성 티엔에스, 서현탑메타, 우리도 휴브레인, 뭐 바른손 이 정도가 있을 건데, 어, 급락을 했죠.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뭐냐 했을 때는 바로, 어, 정책주입니다. 정책주. 사실, 어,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주가 굉장히 많이 있었죠. 뭐 저출산도 있었고, 뭐 저출산, 고령화, 일자리도 많았지만은 가장 강력하게, 어, 추진했던 정책이 바로 에너지 정책입니다. 어, 여기 보이시는 이 원전 제로, 어, 청정에너지 발전, 뭐 신재생 에너지, 사 차 산업혁명, 친환경 에너지 세대, 어, 에너지 소비 산업 규율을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이 정책 관련된 업종들을 내놨고, 가장 민감하게 발언한 종목들이 바로 정책주들이죠. 자, 우선 한전, 어, 케이피에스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정-, 당선된 이후에 아직까지도 그 가격대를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오만, 육만 원대를 선거 이후에 한 번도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려 오 년 동안 올라가지 못하고 있죠. 자, 그리고 가장 큰 타격을 받았던 종목도 뭐겠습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원전 제로죠. 탈원전 정책이기 때문에 이 두산중공업은 말 그대로 박살이 났습니다. 박살이. 최저점까지 찍었어요. 최저점. 이 주식이 이만 원짜리 주식이 이천 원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 물론 뭐 그 다음에는 추가적인 이슈로 상승했지만은 그 정도로 이 정부 정책에 어떻게 보면은 이 반하게 되는 산업이 걸리게 돼버리면은 굉장히 큰 악재가 나왔죠. 근데 그에 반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청정에너지 발전, 신재생에너지 대표 업종인 풍력발전 업종 유니슨 오 년 동안의 주가 추이입니다. 당선된 이후에 단-, 단기적으로 굉장히 큰, 그리고 그 전부터 이제 사실은 정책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큰 탄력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정책을 이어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탄력이 한 번 더 나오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었죠. 어, 굉장히 큰 탄력이 나왔고, 어, 태양광 관련 테마주인 오씨아이입니다. 당연히 당선된 이후에 일 년 동안의 초강세가 나왔습니다. 일 년 동안에 팔천 원짜리, 아, 팔만 원짜리 주식이 십, 십팔만 원까지 올라갔죠. 그 정도로 보통 정책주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허니문 랠리, 일 년 정도의, 어, 랠리 기간을 가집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은 일단, 어, 여당, 그 야당에서 일 년 동안은 대통령 정책을 굉장히, 어, 폭발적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가장 힘이 막강하죠. 이제 가장 막강할 때이기 때문에, 어, 군말 없이 올려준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어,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되었는데, 윤석열 후보의 정책 중에 가장 최근에 시장의 흐름에 많이 나온 정책이 당연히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한 달 정도의, 어, 공약 관련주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두산중공업, 보성파워텍, 우리기술, 일진파워, 바로 원전 관련 테마주들이 가장 큰 강세가 많이 나왔고, 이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주가가 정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회복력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크게 올라갔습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제가 흔히 말해 일 년 동안 랠리가 갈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책 공약 보시면 알겠지만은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탈석탄 에너지 전환을 기본 축 잡고 재생에너지 특구를 지정하겠다. 어, 이런, 어, 정책이 나왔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일 차적으로 가장 크게 봐야 될 게 바로 원자력 정책 관련된 업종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 뭐 다른, 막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그래서 사실은 제가 며칠 전에 티플렉스를, 어, 언급을 해드렸죠. 원자력 밸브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티플렉스 언급해드렸고, 뭐 보성파워텍 지금 야매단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엠티, 일진파워, 한신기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제가 딱 일 년 전 이맘때 영상을 한번 그때 올려드렸을 겁니다. 아, 근데 우리가 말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월봉으로 봤을 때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된다? 이천십칠 년도 기준으로 봐야 돼요. 이천십칠 년도 가장 잘 나갔던 기준의 고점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종목들에 대해서. 어, 그렇다는 거는 이제 보성파워텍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은 날아갈 일밖에 안 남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죠. 그 중에서도 가장, 어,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두산중공업이에요. 뭐 대형주긴 하지만은, 어, 우리가 흔히 말해서 에스엠알이라고 하죠. 소형 원자로를 가장 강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대형주, 테마주나 싫어하시는 분들은 대형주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어, 그게 아니면은 추가적인 이 테마주 위주로 접근하시는 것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이제 포트폴리오를 정, 대선 정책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일 년 이상은 보세요. 아까 위에 언급해드렸던 뭐 유니슨이라든가 여기 뭐 오씨아이 최소 일 년이 올라갔습니다. 일 년 동안에 장기적인 랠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 장기적인 랠리 동안에 당연히 변동성이 있겠죠. 그래서 변동성을 조금 더, 어, 체크를 해주신다면서 해주시되 장기적인 관점으로 올라가 주신다면은, 어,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된 테마주들은 계속 좀 언급해드렸고 실제로 포트폴리오도 가지고 있지만은 지금 들어가도 사실은 별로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테마주들, 어, 오늘 새벽 이제 끝났고, 어, 장 개장하면은 다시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